안 되네.
엄마 안 돼? 아, 진짜. 잘 안 보인다. 뒤에 역광이라. 트램 사기 성공. 그래도 음식 보니까 얼굴이 웃음이 있네.
좋군요. 만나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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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이런 게 반가워? <laughs> 사진 한번 찍어주게?
상호한테 가면
네, 공사 중이라서 조금 아쉽지만 얘가 이제 성 바츨라프 광장의 성 바츨라프 동상입니다.
바츨라, 바츨라프가 누군지 설명해야죠, 이거는.
네네, 체코 최초의 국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체코의 카, 가톨릭 얘네들은 그 기독교 성당을 많이 있잖아. 그 기독교래 가톨릭 국교를 나라를 체코에 처음으로 가톨릭 문화를 가지고 온 성인이래.
뒤에 꼭대기 안 나오잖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올라. 성 나올라면 아니면 앞쪽 앞쪽으로 가봐.
체코 국립박물관 박물관이? 이렇게 어떻게 선명하게 남나 몰라.
그 옛날 애들이.
자국들이 음, 돌 위에.
아름다운 보석들이.
얘는 뭐 털 붙어 있는 것 같아.
헐, 뭐야? 안 담겨, 안 담겨. 어떻게 박물관이 이럴 수 있어. 와. 여기 이제 유명인들. 까를? 까를, 까를만 알아보겠어, 까를만. 음. 진짜 너무 이쁘다, 어떡해. 박물관이 이러네. 음. 조류지 뭐, 얘네들이. 날지 못해도 날, 날지 못해도 날개가 있으면 조류로 봐주는 거 아니야? 헐. 대박.
똥 싸놓고 난리들이야.
아, 진짜. 헐, 디테일해. 똥 있는 거 봐.
어, 귀여워. 엄마, 새봄이를 어린아이처럼 지금 잘 데리고 다녀야지. 길 잃어버리면 어떡할라 그래.
엄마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자.
그래, 가자.
여기서 지금 두 시간 넘게 있어.
<laughs> 가자, 가자. 엄마. <laughs> 너무 이쁘잖아. 안 내려가는데? <laughs> 영원히 사 층에 머무는 줄. 많이 지쳐 보이시는군요.
피곤하군요. 싸네, 생각보다. 설탕?
카푸치노, 설탕, 엄마. 과연 달달하지 않은 커피 괜찮으신가요?
넣어야 쓰겠군, 설탕을.
<laughs> 혹시 체코에 쇼핑하러 오신 분이신가요?
아니야?
<laughs> 십팔 유로? 여기가 좀 사백칠십.
비싸군요.
그래도 싼 거지, 엄마. 아까 걔, 걔네보다.
수제니?
Souvenir 기념품 가게. 어, 그래도 밝아지긴 했네.
저긴가?
아, 저기다. 저기가 이제 하벨시장.
사백? 천이백?
어.
천구백이 아니고?
어, 천이백. 그러니까 팔백 년 가까이가 이제 운영이 되어오는.
관광지화 된 것 같기는 해.
시장이 보이대. 야채도 팔고 해.
그니까.
그냥 기념품만 팔고 있는데.
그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치코리 있었는데. 체리.
체리 사십구.
싸네.
과일이 확실히
음. 사십구 년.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음. 세상에.
<laughs>
음.
맛있다. 음. 여기서 사면 비싸니까 마트에서 사라고 써져 있긴 하죠. 그래도 뭐 이런 것도 한번 당해보고, 우린 여행자니까.
그래.
<laughs> 여행자니까 당해보고. 아. 음.
진짜 맛있어.
음. 이제 영상 찍어줘야지.
와.
아니, 칠 때 누르면 늦지.
좀 맞춰서 와야지. 왜 안 맞춰서?
몰라.
왜 아무 생각 없이 오는 거야?
어. 잘, 엄마 눈으로 잘 봐봐. 됐다.
오.
저기 열렸다.
하이. 지나간다. 돌아가는데 계속?
응, 응.
제가 친다, 저 해고.
어, 제가 진.
아, 됐어?
<laughs> 문 닫았어. 영업 종료. 와. 그 낭만 있는 사람들만.
사람들 찍어, 몇 번 치는 거예요?
어디? 거기 너무 역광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나오나?
나오게 한번 해볼게.
길게 해봐, 길게.
길게? 나와, 나와, 엄마. 하나, 둘. <laughs> 너무 많이 들어서 당황스러워.
엄청 반가운 친구들이 만났구만.
그니까. 좋구만.
날이 좋아, 좋아서 좋다.
그니까.
선글라스가 어울리는구만요.
<laughs>
이거야?
어, 이렇게 구워지는 거야, 빵이.
아, 너무 달겠다.
우와.
어, 설탕이 기본적으로 뿌려져 있죠.
어, 좀 뿌려져 있어. 그치, 그치. 그냥,
빵만
음. 어, 야, 아, 와. Thank you.
여기서 먹어도 되긴 하겠는데.
그러니까 먹고 갈까? 아니면은 <laughs> 과일을 먼저 먹고
과일 먼저?
빵을 뜯어 먹어야 되니까. 뭐 과일이야. 음, 과일이야 맛있겠지. 달달해?
이 꽈배기 같아.
음, 구운 꽈배기 같은. 아, 이쁘다. 귀여워. 도마가, 도마가 판이 이래.
그니까.
어떡해. 도.
십팔 세기까지 여기 화약 저장소로 사용했었대.
아,
응. 근데 이게, 이게 문이 비슷하게 한 열 몇 개가 있었는데 다 사라지고 이것만 남았대.
브로드웨이야?
음.
이발.
여기, 오! 여기가 엄마 시민회관이래, 시민회관.
아, 여기가?
어. 여기가 그 뭐냐. 이제 옛날에 왕년에 합스부르크 왕가의 지배를 받다가 이제 거기 이제 지배가 끝나고 민주화로서 역- 도장을 찍은 역사적인 장소래, 여기가.
민주당. 어,
음, 체코슬로바키아로 이제 나라를 인정해주는 장소였던 거지. 너무 이쁘다. 그니까. 저 그 그림도 유명하더라고. 저 위에 그려져 있는. 체코의 마트 왔으면 사진 한번 찍어줘야지. 이것이 현지 마트다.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야? 복숭아 있어, 이거는.
야채만한 복숭아 있어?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복숭아 시원찮아? 자두 아니야?
그거는 자두 같은데? 복숭아 약간 시원찮은데?
오, 체리. 십육 점 구야, 백 개. 아까 그거 사십구 점 구였잖아.
아,
얘는, 얘는, 이, 어, 얘는 얼마야? 이게 칠십구 점 구인가?
그런 거 같아. 이거 하나에 한 달에, 어.
얘가 이거고? 사십사 점 구고? 여기 무슨 산, 저런 게 많다. 오디, 오디 아니야, 오디. 그냥 복숭아인데? 어.
음, 납작이로 먹어야지, 우리는.
오, 여기 있다.
이거 하나에 얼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사십구 점 구?
이게 이거 같은데? 어, 아, 맞네. 사십구 점 구?
응.
이거 사십구 점 구인가 봐.
삼천 원. 이거 하나 사?
맛이 있을까?
와우. 이게 뭐야?
파프리카야, 뭐야?
고추 아니야? 파프리카 여기 있다.
어,
오, 빵. 사과도 있다. 당근. 오, 이거 괜찮다, 정말. 당근.
당근? 당근 먹을까?
십이 점 구. 어, 이거 좀 담아봐. 과일도 그냥 둬도 날이 그렇게 덥지 않아서. 야야.
응.
어떤 맛이야, 설마?
뭐가?
얘, 얘랑 얘랑.
얘는 흑맥주고 요거는 그냥 라거야.
음. 라고 하고 뭔 차인데.
몰라. 나도.
태원이가 이거 얘기했던 것 같아. 코젤 맥주.
누구?
태원이 여기 신혼여행으로 동유럽 갈 때 갔잖아.
아, 그랬어?
응, 열흘인가?
짠.
짠.
음.
음.
체리 이게 다야?
응? 응. 체리는 그게 다야. 이 포도가 맛있어. 저는 포도 씻으면서 먹어봤더니 엄청이 맛있어요. 좀 퍼봐.